안녕하세요, 묘길상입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호주에서 보는 한국 뉴스와 함께 교민, 저 역시 한국 내에 살고 있지 않으니까 호주에 살고 있는 교민으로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 오늘 아침 뉴스고요. 정 총리가 해외 유입 환자 90%가 국민이다. 입국금지 조치 채택에 제약이 있다. 뭐 이런 기사가 났었어요. 이제 이 뜻이 뭐냐면 오히려 한국은 안전세에 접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해외에서 유입되어 오는 사람에게서 확진자가 증가하는 추세다 보니까 입국자를 제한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여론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한 것 같습니다. 일단 호주 상황 같은 경우는 여행도 나가지 못하고요. 입국도 못하게 돼 있어요. 예를 들면 이거 뉴스 기준으로 보면 해외 유입 환자 90%가 국민이라 하면 한국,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사람이 90%라는 소리잖아요. 10%는 한국 국적이 아니란 뜻입니다. 그럼 10% 같은 경우는 호주에선 받지 않아요. 그 10%를. 뭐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 거고요. 그리고 한국은 이 10%도 받아준다라는 거예요. 이게 머리가 노란 사람인지 아니면 국적을 이민을 간 사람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한국은 제한 없이 받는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에서는 제가 교민으로서 얘기를 하자면 고마워요. 저는 영주권자이고 대한민국의 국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 역시도 이 90% 안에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도 문을 열어준 대한민국은 참 대단한 나라인 것 같고요. 그리고 한국에서 이런 기사의 댓글에서 보면 많은 반대들이 있어요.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번 더 놀란 게 뭐냐면 입국하고 나서 임시 거주 시설에 가게 되면 모든 게 공짜로 지급이 된다는 걸 들어서 알고 있는데 기사를 봐서도 그렇고 비용을 청구하지 않는다라는 점을 보고도 또 놀랬습니다. 일단 정 총리가 얘기한 것 같은 경우는 해외 확진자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해외에서 들어오는 위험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 알고 있지만 입국금지 조치의 요구에 선을 그은 것이다 라고 선을 그었어요. 그래서 얘기하는 게 70% 이상이 주소를 두고 있는 수도권에서의 성공적 관리 여부가 전체 싸움의 승패를 결정할 수 있다. 이 뜻이 뭐냐면 입국하는 사람이 100%면 70%는 거주지가 명확하게 있다는 뜻인데 30%는 뭡니까? 거주지가 정해져 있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럼 이 사람들이 어디 머무느냐? 호텔이나 여관에 머물게 되거나 임시 거주 시설에 머물게 되겠죠. 근데 하지만 한국에서 유증상자만 국가에서 마련한 임시 거주처로 옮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증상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라는 게 제가 이 기사를 보면서 의문이라는 거예요. 또 반대로 얘기하자면 저는 한국에 주소지가 있고 제 그 부모님도 한국에 있기 때문에 제가 거주할 곳이 정해져 있어요. 하지만 저로서도 우려가 되는 점이 뭐냐면 나머지 30% 중에 거주가 불분명한 사람이 다시 퍼뜨리면 어떻게 될까에 대한 걱정이 있습니다. 거기에 관해서는 좀 더 대한민국 정부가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고, 제 개인적으로 저는 대한민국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성인 되어서 이민을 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 개인, 저의 가족을 위해서라면 이렇게 열어주는 건 감사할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바꿔서 한국 안에 있는 입장이라고 한다면 그냥 입국금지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입국금지가 뭐 한 달, 두 달 이런 뜻이 아니고요. 한 한 달 정도? 2주에서 한 달 정도만 닫아도 충분히 예방 효과가 클 것으로 보는데 정부의 결정은 또 다른 것 같아요. 이제 인도주의적이다. 되게 뭐라고 할까요? 따뜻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왔다 갔다 냉탕과 온탕을 지금 오가고 있는 상황인데, 거기에 관련해서 코로나 사태 때문에 귀국한 유럽 유학생들, 독일이나 이탈리, 스페인 같은 경우는 지금 상당히 위험해지고 있죠. 호주는 그에 반해서 아직 눈에 띄게 그 정도 많은 확진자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눈에 띄진 않지만 지금 3,000명을 거의 돌파 직전을 앞두고 있고 나날이 한 200명 정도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상당히 분위기는 뒤숭숭합니다. 그래서 호주에서 한국으로 가는 전세기편은 아직 계획이 없는 것도 당연히 알고 있어요. 위협도 많지 않고 여기는 다른 나라보다 유학생이 되는 게 압도적으로 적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경유를 해서 한국으로 갈 수는 있습니다. 평소에 비행기 값 한 2배 정도 들면. 그래서 제가 한국 뉴스 보면서 이 유럽에 있는 유학생들이 한국을 오고 싶어도 300만원, 400만원을 들여도 티켓이 없는 사태다 라고 제가 봤어요. 그래서 전세기를 투입을 한 거고 데리고 온 결정 멋있게 생각하고요. 너무 잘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될 건 비용 문제라는 거예요. 비용 문제. 300만원, 400만원을 들여도 티켓을 구할 수가 없었다는 뜻은 300만원, 400만원 부담을 할 수 있었다는 뜻이라고 저는 해석이 됩니다. 형편에 대해서 못 내는 사람은 좀 적더라고 봐요. 유학생 같은 경우는 열이면 아홉은 충분히 형편이 되는데, 조금 더 이게 지금부터 그냥 차등 적용해서 비용을 청구하는 건 좀 그렇지만 이 사태가 끝나고 난 이후에는 이렇게 한국에서 들어온, 해외에서 들어온, 한국으로 들어온 사람 같은 경우는 낼 수 있는 형편이 되면 구상권 청구를 해서 비용을 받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해요. 임시 거주시설에서 묵었다면 그 거주 비용, 식사 비용, 그리고 항공 비용은 더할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이런 뉴스를 보면 댓글에 많은 분들이 니들은 한국에서 세금도 내지 않는데 여기서 다 공짜로 치료받고 하느냐. 맞는 말입니다. 저도 한국에 세금 안 내요. 호주의 영주권자지만 한국에 세금을 낼 이유가 없죠. 여기서 호주에서 제 이익이 발생하고 호주에 세금을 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해외 교민이 한국에 들어간다면 응당 최소 비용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하지만 뭐 최소 비용은 제 욕심인 것 같고요. 적정한 비용 면에서 시장가 정도, 평소에 항공기 이용가, 그리고 한국의 숙소비, 한국의 식사비 정도는 구상권 청구를 해서 꼭 대한민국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거기에 관련된 안건은 아직 정부가 발표를 안 했어요. 발표는 안 했는데 넥스트 스텝은 그런 걸 좀 불편한 진실이긴 합니다. 이런 게 좀 매몰차 보일 수도 있고, 하지만 정말 소중한 국민의 세금으로 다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뭐 저도 마음이 바뀔지 모르겠지만 저도 한국에 갈 상황이 되면 저 역시 돈을 내기 싫겠죠. 하지만 구상권 청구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에게. 떳떳하게 저도 내고 피해 가지 않게, 저도 피해 입히고 싶지 않거든요, 사실. 좀 그렇게 하는 정책이 이 사태가 조금 누그러지면 누군가는 이걸 좀 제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한국 뉴스 외에도 제가 보니까 강남에 유학생들이 다 와서 강남에 많이 머무른다라는 거예요. 강남에 사는 사람들은 집값도 수십억 하는 사람들이고 형편이 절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다녀서 피해를 끼쳐서 구상권 청구하는 것도 당연한 거지만 이제 임시 숙소 비용이나 전세기로 타고 왔다면 그 비용을 당연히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교민으로서의 제 진실된 입장이에요. 저도 당연히 기분 좋게 내겠습니다. 뭐 거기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싶었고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한국에서 교민을 보는 시선, 뭐 한국이 싫어서 떠난 사람도 있겠지만 저도 뭐 한국이 싫어서 떠났다는 표현이 맞겠죠. 굳이 한국에 돌아갈 기회도 많았지만 호주에 머문 이유는 한국에 돌아가기 싫었어요. 뭐 거기에 관련된 얘기를 하자면 논점에 너무 벗어나니까 빼고서라도, 싫어도 떠났지만 항상 고향은 한국이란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 부모님도 계시기 때문에 거기가 내 조국이란 생각은 항상 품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보듬어 주는 정책은 대환영. 하지만 발생되는 비용 같은 경우는 구상권으로 꼭 청구를 해서 한국에서 생활하시고 한국에서 정당하게 세금을 낸 사람에게 피해가 안 갔으면 좋겠어요. 그건 제 솔직한 심정이고요.
그래서 한국은 뭐 이런 인터뷰들 하고 있고 유학생 인터뷰들 하고 너무 고맙다, 감사하다, 뭐 잘 하는 행동이라고 해요. 한국은 참 멋진 나라인 것 같습니다. 지내면 지낼수록. 그러면 호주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호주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Ruby Princess cruise ship이라 그래서 시드니에 있는 서큘러 키, 오페라하우스 옆에 있는 조그만 항이 있는데 서큘러 키 항이에요. 거기에 3월 19일 날 크루즈 승객들이 하선해서 각각 뿔뿔이 자기 집 혹은 자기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3월 19일만 해도 상당히 확진자가 늘어나는 상황이었고 하루하루 긴급한 상황이었지만 하선을 허락을 했어요. 내리기를. 근데 이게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이 안에 루비 프린세스호 승객 중에 확진자가 나왔던 거예요. 내리기 전에도, 지금 나오는 뉴스 같은 경우는 내리기 전에도 확진자가 파악이 됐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병원으로 가고 나머지는 그냥 하선을 시켰다. 검사 없이 뭐라고 할까요? 예를 들면 증상이 생기면 여기 연락해서 이런 안내문조차 없이 그냥 내려보낸 거예요. 그 사태가 있고 난 뒤에 확진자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 보니까 현재 이런 얘기가 있는 거예요. Fears thousands of crew stuck on cruise ship off Sydney coast. 시드니 이 바닷가 아니고서도요, 호주를 둘러싼 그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나 퍼스나 이런 데 각각 cruise ship들이 지금 호주에 정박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루비 프린세스호 사태 이후로 이게 정박을 못하고, 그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같은 경우는 외딴 섬에, 한국에도 뉴스가 난 것 같아요. 외딴 섬, 사람이 살지 않는 섬에 거기에 내리게 한 상황 이후에는 현재 호주 본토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3,000명, 지금 집계된 게 한 3,000명이라고 봐요. 호주 국민이. 그리고 호주 내만, 호주 주위의 바다가 아니라 하더라도 지금 미국이나 다른 뭐 어떤 유럽 쪽이나 이런 cruise ship에도 호주 사람이 타 있는데 그 사람까지 다 합치면 3,000명 정도가 바다 위에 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걸 아무도 계획이 없어요. 데리고 올 계획이 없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루비 프린세스 호 사태가 심각하기 때문이에요. 이 루비 프린세스 호가 시드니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뉴질랜드를 한 바퀴 돌고 오는 코스였고, 거기서 내려서 3월 19일 날 내려서 이 숫자 보이시나요? 각각 확진자 수입니다. 확진자 수 지금 이렇게 파악된 것만 한 120명, 30명 정도가 전국으로 뿔뿔이 흩어졌어요. 그리고 심지어 유타, 미국에도 갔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cruise ship을 전면 차단을 해버렸어요. 당시 19일 날 이걸 하선하도록 허락한 한국 같으면 보건복지부 장관 같은 게 지금 엄청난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사태이기 때문에 바다 위에 떠있는 호주인에 관해서 호주 정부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시간만 흐르고 있어요. 그리고 국내 상황이 제 기억으로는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2,000명에서 3,000명 되는지가. 하루하루 지금 확진자가 대폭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 신경을 못 쓰는 거예요. 근데 미디어에서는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도 아, 정말 대한민국이 대단한 나라다. 전세기를 보내서 데리고 올 정도고 이걸 보면서 한국 같았으면 어떤 방법이라도 냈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참 힘든 시기입니다. 현재 lockdown stage 2, 시드니 호주 전역 지금 lockdown stage 2고요. 지금 스테이지 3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스테이지 3 같은 경우는 직장에 못 가는 거예요. 예를 들면 몇몇 사업장, 식당, 뭐 운동하는 곳 이런 곳은 당연히 문도 못 열지만 그냥 오피스에 출근하는 사람들도 스테이지 3에 가면 그냥 다 호주 전체를 경제활동을 멈춰버리는 안까지 지금 현재 나오는 상황에서 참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이 듭니다. 뭐 요약을 하자면 한국에서 지금 전세기 보내서 데리고 오는 사람들, 교민들, 한국 국적자들, 그리고 한국 국적자였던 사람들, 이 한국으로 가는 건 정말로 해외 교민 입장에서 보면 너무나 안심되고 든든하지만 그 사람들에게 정당한 비용을 내도록 구상권 청구가 꼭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이 위기 상황에서 느끼면서 제가 하루하루 느끼는 건 호주란 나라가 전 정말 한국보다 월등하게 좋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제 밑바닥에 있었나 봐요, 그런 게. 겉으로는 한국도 이런 게 좋고 호주도 이런 게 좋다 뭐 이런 입장이었다면 제 마음속 깊은 곳엔 그래도 호주가 좀 더 좋아 라는 생각을 하니까 해왔다고 전 생각하는데 이런 재난급 상황이 오니까 그 밑바닥까지 다 본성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훨씬 더 좋은 나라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